네. 자, 카드 경량.
아니, 저기 나와. 하면 돼.
자, 망치 들고. 뭐야?
어, 결제된 거야.
파워 그렇게 좋아?
아니요, 저 못해요.
아니, 반남자, 아, 그거 사람 갖고 겨누면 안 돼. 이건 흉기야, 흉기. 흉기 갖고 사람 겨누면 절대 안 되는 겁니다. 자, 출발! 자, 그대는 연약한 여성이니까 여, 여, 여덟 방으로 가자.
여덟 방이요?
어, 한번 간을 딱 보고 여덟 방 출발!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. 야, 너는 너무 과격해. 와. 잠깐만, 잠깐만.
망치 꼭 잡아야 돼. 망치 잡으면 뒤에
어, 사람 다치면 큰일 나는 거야. 자, 다시 한 번 더 부탁인데 망치를 꽉 잡으세요. 사람 다치면 안 돼. 자, 가자. 얘야, 너 남친 누구야, 여기?
모르겠어요. 에?
너 남친 여기 있냐고?
없어요.
왜 없어?
없어요.
없어? 다행이다. 데이트 통화는 알아서 죽을 뻔했다. 자, 가자. 자, 두 번째 출발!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제가요, 망치 생활한 지 얼마 안 됐는데 이렇게 파워 좋고 너무 과격한 여자 처음 봤어. 어우, 무서워. 지금 현재 몇, 몇 방? 현재 다섯 방 쳤어. 다섯 방. 가자.